뭐 먹을 수 없는 거 다 먹어야 돼, 이건. 그래서 야 많이 팔았어.
<laughs> 어떻게 한국 사람보다 한국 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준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머리도.
저희는 지금 칭다오입니다.
<laughs> Yes, yes, 여러분.
오늘은 한국을 가는데요. 이게 원래는 점심에 청도 비행기였는데 그게 없어지고 아침으로 바뀌어가지고 시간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응, 응.
그래서 오늘 칭다오를 잠깐
있고,
들렸다가 <laughs> 살짝 놀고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칭다오 날씨가 더 엄청 좋아하고, 어, 아, 안에서 뭐, 어떻게 뭐,泡泡생겨서 빨리빨리 그거 부르고, 빨리빨리 바르고, 밤에는 곱창 또 꼭 먹어야 돼.
네. 지금 입병이 나셨어요. 이 펑.
<laughs> 그거 먹어야 돼.
지금 1시인데 저희가 4시 반까지는 여기 다시 들어와야 돼요. 한 3시간 반?
거의 4시간? 응, 3시간 반.
그래서 가는데 1시간, 오는데 1시간, 노는 거 한 1시간 반?
날씨가 좋구만.
아니면 약간 티엔진 같은 느낌도 있어.
응, 네.
그래서 거기 시간 없어.
오, 빨리, 빨리, 빨리.
놀릴 시간이 없어.
我们要自己没有抓海鲜吗？
没有，你奔这儿点。
就在这可以点是吗？
你啊，对你这会儿你奔店儿点，比你买这个还那。
便宜是吗？
昨天那顾客自己买的那蟹子空壳里头啥啥没有，炸完了那小生蚝看着壳挺大，里头可瘦。
是吗？那我们直接在这吃。야, 오랜만인데?
我们清明节就用不了这个券儿。
된장? 아, 是吗？
我们为了吃这顿海鲜，1시간 기차를 타고 왔거든.
자.
맥주도 먹고, 괜찮다.
맛있다. 맛있다.
음, 달다.
맛있지? 부드러워. 달아.
좀 甜甜的 感觉.
약간 마이피 같으면서도 근데 맵고.
맛있어. 비행기에서도 먹어야지. 여기에서 먹고, 비행기 타고 먹고, 집에 도착하고 먹고. <laughs> 바쁘네, 입.
와, 엄청 많다.
와, 우리 먹을 수 있어? 어, oh my god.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오, 먹어야지.
엄청 많은데?
맞아.
이건 난 먹어본 적 없어.
这是海星，나도.
불가사리.
海星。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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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
음.
맛있다. 1년간 먹을 해산물을 다 먹었어요 지금.
<laughs>
안 먹어도 돼 나는 이제 해산물.
但是种类其实也没有很多哈，
그냥 밑에 그 조그만 그게 조개가 엄청 많고.
全 是那个小叫什么呀？
그냥 칭다오를 찍고 가는 거야.
친구? <laughs> 来拍照片。
찍고 가는 거야.
Hi 여러분, Hi 여러분, Hi 여러분.
여긴 지금 한국입니다. <laughs>
지금은 시간은 한국 시간 10시입니다.
예, 10시입니다. 어제 한국에 들어왔고 어제 곱창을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너무 늦어가지고 멍거가 곱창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너무 좋아.
항상 가는 데가 있어요. 멍거는 소곱창보다 돼지곱창을 좋아하시는 분이요.
예.
그렇죠?
예.
소곱창은 약간 느끼해서 싫어하시고.
어?
네.
올리비아네? 지난번도 열었어?
네.
아, 진짜? 와야지. 올리비아, 올리비아. <gasps> 도착했어요.
오랜만에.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이게 멍거가 그렇게 중국에서 곱창 곱창했던 그겁니다.
그리웠던 거.
<laughs> 곱창을 두 개씩 올리고 아우 야무지게 준비했네. <laughs>
네.
정부에서 가임력 검사라는 게 있는데 그게 여자는 최대 13만원, 남자는 최대 5만원이 지원되는 산전검사 같은 건데 혹시 뭐 이렇게 임신 준비하는 신혼부부들한테는 되게 알뜰한 정보니까 그래서 온 김에 그냥 검사를 쫙 했지.
Hi 여러분. 오늘은 날씨 너무 좋구만. 우리 지금은 어디 가요? 로민 씨가 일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은 아빠랑 엄마 같이 이모부들이 보려고 갑니다.
그 영민 학교 가도 저거 있어, 좋아.
그쵸.
이거,
단국대학교에서 많더라고.
다음 주에 한번 갔다 와. 다음 주에 영민이 찾아라 해갖고.
그쵸. 여기 어디뇨? 여기는 이 빵집이요. 나는 엄마랑 아빠 같이 왔어요. 오늘은 이모 밥 사준다며 그래서 우리 그거 식당 왔어요. 이모 안녕하세요.
엄마 안녕?
<laughs>
여기요? 엄마인지 몰랐어. 여기 앉아 있어.
그래요. 좋아요.
자리 잡았어.
그래, 그래요.
어, 엄청 크네.
그쵸. 2층도 있어요. 2층도 있어요.
와.
이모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주 그래.
네, 네, 안녕하세요.
파스타.
파스타. 오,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식사는 시킨 사람 별로 없는 거야.
네.
빵 먹고 커피 마시는 데가.
중국 일과?
한국의 명수별. 아, 3만 원 여기에서 우리 3만 원 이상 뭐 커피나 빵은 그거 아 이상은 그거니 도서 하나.
그거 음식 좀 먹으면 이제 이 책을 한 권씩 준다는.
아, 둘이 선택 지원하는데 영수증 좋아요. 특기 시험 지금 하고 있어요.
뭐야.
<laughs> 엄마 이모도 보톡스. 아, 맞아. 바람 쐬요. 바람 쐬요. 감사합니다.
여기도 식당, 저기도 식당.
기도 식당 여기도 있고
롯데리아도 있고.
여기 안산랑 가까워요? 멀어요? 차 끌고 오시면은 1시간?
한 시간이면 와, 한 시간.
너무 배불러요. 너무 배부르고 그래도 밥 먹어야 돼. 와본 적이 있을나? 우리 지금은 갈비 먹으려고 왔어요. 뭔데요? 밥 잘 먹었습니다. 갈비 너무 맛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 오후에 우리 밥 먹고 집에 오고 다시 나올 거야?
네, 준비해서 다시 나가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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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추워, 추워, 추워. 왜 이렇게 춥냐? 아, 추워. 아,
오늘은 위 내시경이 있습니다.
뭐라고? 왜? 我今天想到的就是我之前做那个喉镜的时候，여기 마취，鼻孔慢마취。
그래요?
我起来第一句话，我问我男朋友어디요？我还한국말跟이 아줌마问男朋友어디요？
야, 별로 없어.
然后男朋友，然后아줌마说男朋友啊안에서.
믿음은.
아, 우리 지금 끝나고 있어. 아침.
저희 지금 내시경 끝났고요.
<laughs> 아, 점심 있어. 점심 있어.
나 정신 있어요.
훨씬 있어. 지난번보다. 지난번은 깨어자마자 좀 직원들이 물어봐서 남편 어디? 라고 물어봤어. 이번은 괜찮더라고.
이번엔 그냥 일어났어.
그치? 이따가 순대국밥 먹으려고 합니다.
예. 살짝 몽롱한 느낌이 있는데
좀 술는
취한 느낌. 懵的感觉。
모히또 아니면 위스키는 세 포? 그거 반편 먹을 수 있는 느낌이야.
觉得这里进去了之后好像1、2、3结束。
그냥
근데 갑자기 끝났습니다.
그 50분, 50분까지 그럴 수 있어.
갑자기 끝났습니다. 主要是那个护士什么叫的声音比较大，所以我也醒了。
我没有，我没有，我自己醒的。
啊，是，我也自己醒了。
哦，我自己醒。
근데 거기도 있잖아? 아까 처음에 접수한 데 있지? 그래도 나와. 근데 입주로 나오고 막 나오니까 내가 입주 갔다 온 사이에 벌써 나왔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벌써 이미 나왔어.
어.
어, 어.
그 어디로 나오는지 몰라.
오늘 한국어 많이 배웠어요. 아, 한국어 많이 배웠어요.
그런 거 해.
숨 내리고, 뭐, 숨 쉬시고, 가만히 있어.
아까 그 할머니가 대박인데.
할머니는 그냥 딱 옆에 붙였어. 뭐, 이래, 뭐, 나도 모르는데, 한국인 좀 아는, 인분 알았어.
도와주고 싶은데 무슨 말인지 모르죠?
도와주고 싶은데, 뭐, 수업 대해서.
키가 더 줄은 것 같은데요?
아니요, 원래 나 162.
161 나왔는데
방금은 161.9.
몸무게는 늘었는데요?
아닌데요. 선생님, 말씀 주의하세요.
말씀 주의하세요.
소금은 어디에서 사람 찍었어? 소금?
서울은 서울,
서울 사람 소금 찍고? 대전?
전라도.
전라도 사람 이거 찍고?
이거 쌈장은 경상도.
그러구나. 닭도리 이거는 먹어야지. 딱 봐도 맛있어.
비슷해, 많이 비슷해.
우리 이번 강남 한 번도 안 왔죠?
왔잖아, 아빠랑 같이 피부과 오려고.
아, 맞아.
잠실.
어디 갑니까?
잠실이요?
잠시? 되겠는데?
한국에 한 10일 있었거든요.
네.
내일이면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아이고. 분위기 완전 다르졌어.
그래도 벚꽃을 다 봤잖아.
그래, 맞아. 체크, 체크.
아이고.
아, 아.
스퍼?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내비.
저희는 지금 피부과에서 나왔고요.
<laughs> 아.
번거는 보톡스 맞았고 저도 이번에 턱 보톡스 맞았습니다.
也是属于 보톡스吧。
네. 네.
아이고.
저희는
아이.
10일 정도 한국에 있었다가 이제 칭다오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칭다오에서 한 3시간 정도 있다가 환승을 또 청두로 가는데 요거 점심입니다.
네. 네.
한국 가서 먹고 싶은 건 많이 먹은 것 같고
네. 거의 다 먹었어.
근데 이번엔 길게 가지 못해가지고 짧게 갔다 왔습니다.
응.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 네, 어땠어요?
마무리? <laughs> 응, 재밌어.
이번에 재밌었습니까?
거의 웨딩은 저는 또 한국 웨딩 전문가 될 수 있을 수도 있어.
중국 결혼식보다 아마 한국 결혼식 더 많이 본 것 같은데 <laughs> 뭔가는.
맞아, 맞아, 맞아. 한국 결혼식은 여기 이번에 두 개가지? 두 개는
봤었지.
봤어서.
그래서 또 청도에서 좀 열심히 살아봐야 되고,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한국 잘 있다가 갑니다.
예. 여러분도 우리 동영상 많이 많이 보고 있어서 되게 감사해요. <laughs> 바이바이.
바이.